질문 있으신가요?
하시면 제가 말씀드리죠.
네, 채널A 최승현입니다. 내일부터 맞수 토론 진행되는데 각오 한 말씀 먼저 부탁드리고요. 홍준표 후보께서 지금이라도 윤석열 전 대통령 찾아가서 잘못했다 이야기하고 대선 후보 나오는 게 맞다 뭐 이런 식으로 얘기하셨는데 이거에 대해서는 어떻게 보시는지.
미리 가버리셨네요. 우리 경선은 이기기 위한 경선입니다. 본선에서 이기기 위한 경선이고 이 과정에서 지금 상황과 미래에 대해서 가감없이 토론하고 좋은 정치의 방향 그리고 희망을 우리 지지자들과 국민들께 드릴 수 있을 겁니다. 그래야만 우리가 이길 수 있을 거라고 저는 생각하고 제가 그 역할을 해내겠습니다.
대표님, 뉴스 한지혁입니다. 오늘 양향자 후보께서 지지 선언하셨는데 유정복 시장이나 다른 후보들한테도 연대를 좀 요청하실 생각이 있으신가요?
안녕하세요. 우리는 원래 한 팀입니다. 이렇게 되면 힘을 모으기 위해서 노력해야 하는 것이고 저도 그러고 있습니다. 양향자 후보님께서 저희 캠프에 합류해 주신 것은 큰 의미가 있고 감사하게 생각합니다. 다른 분들께도 유정복 시장님 포함한 다른 분들께도 함께 하자는 말씀 제가 드리고 있습니다. 없으시면 내려갈까요?
다음 2차 경선부터는 이제 당심 50%가 반영되게 되는데 좀 어떻게 전망하는지.
우리 당원들은 대단히 수준 높은 분들입니다. 그러니까 지난번 제 당대표 선거에서 보셨다시피 뭐 국민의 민심과 유리된 당심이 따로 있느냐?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. 더 정치에 관심이 많으시고 깊이 생각하시는 분들이기 때문에 대한민국에는 민심 하나뿐이다라고 생각합니다. 그 민심은 당심이기도 합니다.
한 더 여쭤보고 싶은데 지금 지목 토론 중에 세 번으로 가장 많이 지목을 받으셨는데 그 이유가 뭐라고 생각하세요?
저는 정치하면서 늘 많이 공격의 대상이 되잖아요. 그만큼 어떻게 보면 뭐 제가 유력하다는 방증이 될 수도 있고요. 그리고 뭐 꼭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지만 제가 그 과정에서 잘 설명드리고 국민들을 잘 설득하도록 하겠습니다. 저는 그런 생각을 합니다. 처음에 이 경선 룰이 만들어질 때 마지막에 이자가 남는 구조가 되는 것은 굉장히 소모적인 일이 될 수 있다고 생각해요. 갈등의 폭도 넓어지고 그리고 이재명 대표와 맞설 수 있는 시간이 좀 줄어드는 거잖아요. 그렇기 때문에 저는 이 네 명의 경선에서 과반으로 끝나야 한다라는 각오를 가지고 있습니다. 고맙습니다.
되셨을까요?
고맙습니다. 고생 많으셨어요.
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
예, 감사합니다.